악성 우륵의 수식어는 영인, 선인, 금선, 도인 등의 존칭에서 유불선을 득도하여 시공을 초월한 위인이다. 삼국사기의 우륵은 가실왕의 악사로 12현금을 만들고 12곡을 짓고 신라 진흥왕 12년 551년에 하림조와 눈죽조를 연주하면서 신라인에게 음악을 전수하면서 신라의 대악으로 발전하면서 지금까지 향악기가 전승한다. 우륵은 185곡을 작곡했으나 곡조는 전승하지 않지만 청풍체 하림조는 동방악조의 시초로 평가한다. 악성 우륵의 활동 범위는 충청도에서 국한하여 볼 때 충주, 청풍, 제천, 단양, 괴산 등에서 발자취가 전승한다. 정약용의 아방강역고에 악사 성열현인 우륵은 지금의 청풍인으로 청풍과 충주 사이에 논인 것으로 정립했다. 강준흠의 삼명시집에 청담에서 묵은 밤의 시구에 우륵 단양군에서 우륵의 발자취는 신라의 강계의 죽령을 통하여 우륵의 고향인 청풍과 지리적인 인접성을 보여준다. 이휘령의 고계집 하선암 시구에 우륵을 맞이한 길은 이미 천년이라 하여 우륵의 발자취는 단양 경승지를 찾아서 선유한 것을 알 수 있다. 이윤영의 단릉유고에 아, 우륵 신선을 눈속에서 오래 나는 기다렸다 하여 단양과 청풍의 경계의 구담에서 우륵의 발자취가 상기된다. 신좌모의 담인집에 세상에 전하기를 우륵 선인은 이곳 방학의 마을 이름은 이로 인한 것이라고 한다. 하여 달천강 상류의 괴산강을 찾아서 12현금을 연주하였다. 우륵은 제천천 파병암에서 선유하고 원서천 장금대에서 신라인 세 제자에게 가야금과 춤과 노래를 전수하고 노경의 의림지 도처의 발자취는 김희만의 학고집에 선단에서 탄금하여 선인으로 흠모하고 김봉지의 송파집에 우륵산의 모선을 추앙했다. 청풍인 악성우륵 유불선을 득도하여 영인은 12현금을 탄금하며 선유하니 도인의 음악세계는 시공초월하노라.